You, love you. I'll keep you safe, don't you worry. I really wanna keep you near, 'cause I feel the same way too. Love you, love you. I want you to know that I'm with you. I will love you, love you, love you. Gonna hold you, hold you, and squeeze you. I will please you for all times. I don't wanna lose you, lose you, lose you. 'Cause I need you, I need you, I need you. So I want you to be my lady. You got to understand my love.
가을이라서 이제 좀 조용한 노래 틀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신진사대부와 신흥 무인 세력의 성장이고, 교과서는 128쪽부터 129쪽까지. 그리고 이 중간에 보면 고려의 문화 파트가 있는데, 그 고려의 문화 파트는 선생님이 시험에 안 넣겠습니다. 다음에 문화 파트는 문화 파트끼리만 따로 따로 하고, 여기는 다 정치 부분만 일단 먼저 빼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은 조선을 건국하는 두 주축 세력, 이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이 어떻게 성립되었는지, 그리고 이 두 세력이 어떤 변화 과정을 거쳐가면서 조선을 건국하게 되는지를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신진사대부부터 보면 우리 공민왕 때 개혁정치 배웠었죠. 자, 공민왕 때 이 개혁정치를 추진하면서 이 공민왕이 없애려고 했던 이 친원적인 어떤 성향을 가진 이 권문세족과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이제 정치 세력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공민왕도 이 얘네들을 키워주려는 노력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신진사대부인데, 얘네들이 어떤 자세한 내용을 비교를 해보자면, 자, 이거 반드시 선생님이 시험에 출제할 겁니다. 교과서 128쪽에 보면 있는 표이고, 이 권문세족과 신진사대부 얘네들은 특징이 과거를 중심으로 관직에 진출하고, 경제 기반도 보면 이 권문세족이 대농장, 엄청난 크기의 농장을 가지고 있었던 반면에 얘들은 작은 자기들만 먹고 살만한 정도의 어떤 지주의 역할을 하고 있었고, 이 대외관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권문세족이 친원 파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신진사대부들은 새롭게 일어나는 명나라의 이 조선이 가깝게 지내야 된다라는, 중국에서 지금 한창 원나라가 쫓겨나고 명나라가 성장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 신진사대부는 이 몽골 특히나 오랑캐죠, 오랑캐. 얘네들이 관계를 끊고 명나라와 친하게 지내자는 어떤 외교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었고, 그다음에 사상을 살펴보더라도 성리학이라는 이 중국에서 새롭게 들어온 유학입니다. 이 유학의 한 종류인데 역시 신진사대부들 이 성리학, 유학의 어떤 공부, 특히 성리학을 굉장히 열심히 공부했고 불교를 굉장히 비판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후에 이거 반드시 선생님이 시험에 내겠습니다. 서로 비교하는 이 권문세족과 신진사대부의 어떤 특징들 반드시 여러분이 기억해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신진사대부의 대표적인 인물, 우리 정몽주와 정도전인데 나중에 이 두 사람의 운명이 크게 갈라지게 됩니다. 일단 좀 이따 배우겠고 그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흥 무인 세력입니다. 이 공민왕대에 되면 이 잦은 외부에서 적들이 굉장히 많이 쳐들어오게 되는데, 특히 북쪽에서는 홍건적이라 불린 애들이 오는데, 얘네들은 어떤 애들이냐면 이제 아까 원나라와 명나라 교체하는 시기라고 했죠. 이 원나라와 명나라 교체되는 시기였는데 그렇게 혼란스러운 시기에 중국에서 일어난 도적대들입니다. 이 홍건적이라 불리는 이유는 뭐냐면 빨간 두건을 머리에 두른다고 해서 홍건적이라는 부르는데, 얘들이 이제 중국에서 쫓겨나가지고 고려까지 먹고 살기 위해서 쳐들어오게 되는데, 이 북쪽에서는 홍건적, 남쪽에서는 이 일본에서 오는 왜구떼들이 엄청나게 고려를 괴롭힙니다. 자, 그때 이러한 침입을 격퇴하는 과정에서 이제 무인들, 이제 군대를 거느릴 수 있는 장군들이 이 백성들로부터 엄청난 명성을 떨치게 되죠. 자, 그래서 대표적인 인물, 이 시기의 대표적인 인물이 최영과 이성계라는 인물이고, 그래서 아까 배웠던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둘 다 이 시기에 새롭게 등장한 세력입니다. 자, 근데 이제 상황이 변화되는 게 뭐냐면 이 개혁 세력들이죠. 신흥무인, 둘 다 이 신흥무인과 신진사대부는 새롭게 등장한 세력이고, 이 두 세력이 이제 서로 연합을 하면서 권문세족, 예전부터 오랫동안 이제 고려의 어떤 백성들을 괴롭혀오고 구세력이죠. 구세력, 보수적인 이 구세력을 쫓아내기 위한 개혁 세력의 연합이 시작되는데, 자, 이때 이제 이런 연합 이 대결 구도에서 갑자기 명나라에서 연락이 옵니다. 어떤 연락이 오냐면 이 철령 이북의 땅, 원나라가 다스리던 땅이니까 우리가 이제 원나라를 쫓아내고 새롭게 등장한 나라니까 원나라가 다스리던 땅은 다 우리 거다, 내놔라 라고 합니다. 고려의 대응은 말도 안 된다. 거기는 원래 원나라가 다스리기 이전에 원래 우리 땅이었는데 원나라에게 빼앗겼기 때문에 원래 다시 원나라가 물러나면 우리가 다시 찾아야 된다 라고 해서 이제 엄청난 외교 분쟁이 일어납니다. 이 시기에. 그래서 이 신진사대부들도 상당히 곤란해졌겠죠. 이 명나라가 이런 무리한 요구를 해올 줄 몰랐기 때문에. 자, 그래서 당시 왕이었던 이제 우왕, 이 공민왕의 다음 왕입니다. 우왕과 이제 최영 장군이 이 명나라와 전투를 준비합니다. 이런 외교 분쟁, 강제로 우리 영토를 빼앗길 수 없다. 그래서 요동이 어디냐?
자, 요동은 이 요하라는 강의 동쪽입니다. 그래서 여기 툭 튀어나온 여기가 요동 지방인데, 여기를 이제 압록강을 건너서 여기 명나라 땅을 우리가 정벌하자. 이 영토 분쟁을 힘으로 해결하자 라고 해서 이제 정벌을 준비하게 되는데, 이 총사령관으로 임명되는 게 이성계입니다. 자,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 이성계는 이 요동 정벌을 굉장히 반대합니다. 자, 그 이유로 드는 게 이 반대 상소를 올리는데, 이성계가 네 가지 이유를 들어서 이거는 불가하다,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치는 거는 안 된다. 두 번째는 이 여름에 출병하면 백성들이 농사를 짓는 시간인데 너무 백성들한테 큰 피해가 된다. 세 번째는 이제 북쪽으로 모든 군대를 끌고 올라가면 남쪽이 비기 때문에 왜구가 남쪽을 치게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름에 비가 많이 오죠. 그러면 활이 녹슬어서 이거를 활이 일단 낡아서 제 힘을 발휘 못하고, 특히나 여름에 이제 비도 많이 오고 습하면 전염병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군대를 대규모 군대를 움직이기에 안 좋다라고 해서 네 가지 불가 이유를 드는 이 상소를 올리는데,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영과 이 우왕이 모든 군대를 이성계에게 맡기고 가서 요동을 정벌하고 오너라. 이제 이성계가 상당히 곤란해졌죠. 이제 군인으로서 이 왕의 명을 거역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사실. 자, 근데 이제 쳐들어가기에는 너무나 이건 불가능해 보이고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위화도라는 곳에서 회군을 합니다. 돌아옵니다. 이 위화도가 어디냐면 압록강, 지금 그 중국과 북한 사이에 있는 압록강 사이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 그래서 위화도에 들어가서 이제 건너기 위해서 위화도에 잠깐 머무르게 되는데, 이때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비가. 그래서 이성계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제 못 건너가겠다. 돌아가게 해달라. 우왕과 최영은 안 된다. 무조건 쳐들어가라. 올라가라. 이성계는 못 가겠다. 좀 돌아가게 해달라. 이제 끊임없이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위화도에서 군대를 돌립니다. 왕명을 거역하는 거죠. 이 왕조시대 때 왕명을 거역하는 거는 이거는 반역자가 되겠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 이성계가 반역자라고 하면 반역자를 진압을 해야겠죠. 근데 이 모든 고려의 군대는 이성계에게 다 맡겨놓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계가 군대를 돌리게 되면 이 반역자지만 반역자를 진압할 수 있는 군대가 전혀 남아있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성계가 돌아오고 나서 이 우왕과 최영을 제거하고 모든 권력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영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뭐 유명한 일화들이 많죠. 뭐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라는 어떤 욕심 없는 어떤 충신의 대표적인 인물이었고, 또 자기가 한치라도 어떤 사리사욕을 채웠다면 자기 무덤에 풀이 안 날 것이다 라고 예언했는데 결국에는 풀이 하나도 안 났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풀이 났다고 하네요. 후손들이 잘 관리를 해가지고. 어쨌든 그만큼 어떤 이 충신, 고려 끝까지 고려의 충신으로 남았던 최영과 어떤 고려를 저버리게 되는 이성계의 어떤 운명의 선택이 갈린 거죠, 지금. 자, 그래서 이제 이성계가 권력을 잡고 이제 개혁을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권문세족이 가지고 있었던 대농장 다 정리를 하고요. 과전법이라는 법을 시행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제 농민의 삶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이 관리들에게 어떤 세금을 이 관리들이 이제 봉급 대신 토지를 받는 겁니다. 토지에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를 받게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은 그냥 이 조선시대, 조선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고려 마지막에 이 과전법이라는 새로운 토지 제도 개혁, 또 이걸 하면서 이 대농장이 이 신진사대부들의 어떤 경제적 기반, 이 이성계의 든든한 지지 기반이었죠. 이 기반을 마련할 목적으로 과전법이 시행되는데, 문제는 개혁이 진행됨에 따라서 신진사대부들이 이제 갈라집니다. 온건사대부와 급진사대부로 갈라지는데, 온건파는 이 고려라는 왕조는 유지하고 고려라는 왕조 내에서 개혁을 해가야 된다라는 대표자가 이 정몽주라는 인물이고, 급진파 사대부는 고려라는 왕조는 이제 끝났다, 이 고려라는 왕조 틀 자체를 바꿔야 된다라고 해서 대표자가 정도전입니다. 이 두 사람도 결국에는 이제 운명이 나중에 좀 이따 갈라집니다. 최영과 이성계처럼. 자, 그래서 이 두 세력 간의 대결, 이 급진사대부는 이성계를 왕으로 내세워서 새로운 왕조를 건설하고자 하고, 온건사대부는 아무리 이성계가 권력이 세더라고 하더라도 이 고려라는 어떤 틀을 거역하면 이거는 어떤 반역자가 되는 거죠. 반역자. 그래서 고려라는 틀을 유지하지 않은 건데, 자, 여기서 이제 급진사대부가 승리를 거두게 되고 조선이 건국됩니다. 이때 이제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 이방원이라는 인물, 이 온건 사대부의 대표적인 인물이죠. 정몽주를 살해하게 됩니다. 이 살해하는 곳이 지금도 이제 개경에 가면, 이 고려 수도 개경에 가면 지금은 못 갑니다. 북한이기 때문에 이 선죽교라는 곳에서 살해했다라고 되어 있고, 밑에 사람을 숨겨두고 철퇴를 든 사람을 숨겨두고 있다가 정몽주가 지나갈 때 이제 철퇴를 내리쳐서 여기서 살해하게 되는데, 이 살해 현장에 이제 정몽주가 흘린 피가 이 백범일지에 따르면 이 1945년 백범 김구가 방문할 때까지만 해도 이 선적규에 이 피 흔적, 지금도 이 사람도 구경하는 사람들 보이죠? 이 피 흔적이 남아있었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믿을 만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1390 몇 년이니까 그 시기에 이제 이 사람이 흘린 피가 100년, 뭐 100년도 아니고 한 500년 정도 지나서까지 남아있었을까? 이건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선생님도.
어쨌든 이제 정몽주를 살해하고 이제 마지막 걸거치는 게 없죠. 급진사대부 살해하고 나니까 결국 이성계를 왕으로 조선이 건국되게 되는 게 1392년. 이 연도 정도는 그래도 우리가 기억해 둡시다. 그 다음에 이제 수도 이동합니다. 개경에서 한양, 지금의 서울이죠. 이 시기부터 이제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수도가 서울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도를 건설하고 각종 건물과 어떤 건물 배치, 그 다음에 경복궁이라는 궁을 건립하는 거, 이런 거 다 아까 급진사대부의 대표적인 인물 정도전이 맡아서, 그래서 조선의 어떤 설계자라고 하죠. 정도전이. 자, 그래서 이 시기는 뭐 드라마도 엄청 많이 나오는 시기고, 굉장히 흥미로운 시기입니다. 이 고려와 조선의 교체되는 시기. 반드시 여러분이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수업 끝!